양 눈썹 사이가 미간이죠. 이곳을 그 풍수학 관상에서는 그 인당이라고 하는데요. 바로 이 미간에 그 세로주름이 없을 경우, 그런 경우 그 돈복이 터질 수 있는 그 잠재력을 보여줍니다. 미간에 그 주름이 없이 그 편안한 상태를 유지할 때 그 재물운도 막힘이 없이 또 흘러 들어옵니다. 돈복이 터질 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또 재물운이 그 왕성하게 또 자연스럽게 또 지속성을 갖기 위해서는 항상 그 미간을 평온하게 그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로주름은 특히 그 깊은 고민이 있을 때, 걱정이 그 깊게 그 쌓여 있을 때 나타납니다. 이런 것 등이 모두 그 금전운에는 불리하게 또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. 미간에 주름이 없이 또 깨끗하게 그 유지가 된다면 마음이 그 편안한 상태를 또 반영을 하는 것이죠. 금전적인 그 안정과도 그 비례합니다. 재물운은 그 여유롭고 또 안정적인 그런 마음가짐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아주 많죠. 그래서 미간에 그 세로주름이 없다면 그런 분들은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질 수 있는 그 잠재력을 항상 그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주름 없이 깨끗한 그 미관이 또 관리가 되고 있다면 그런 분들은 또 쉽게 그 부를 흡수하는 그런 긍정적인 기운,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긍정적인 기운을 많이 그 가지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될 테니까요. 미간을 그 편안하게 그 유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그 풍수의식적인 그런 노력도 꼭 필요합니다. 이런 그 자세가 바로 돈복의 흐름을 크게 그 돕는다는 것이죠. 미간에 그 세로 주름이 없다는 것은 결국 돈복이 터져도 그 한 번은 크게 그 터질 가능성을 우리 얼굴의 그 인당 부위, 미간에서 보여주는 그 중요한 그 척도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 과한 그 스트레스나 또 고민, 또 걱정거리로 이 미간의 그 주름이, 특히 그 세로 주름이 그 생기지 않도록 항상 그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나이 들면서 생기는 그런 자연스러운 그 잔주름이 아닌 세로로 골이 그 깊게 패인 그런 주름이 돈복의 그 흐름을 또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거울 한번 보시죠. 그 미간에 그 세로 주름이 그 보이지 않는다면 그런 분들은 그 돈복이 터질 그 가능성, 그 잠재력을 크게 그 갖고 계신 거니까요.